네. 우와.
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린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많이 쌀쌀해졌는데요. 이 주 전에 찾아갔던 녹차 라떼 속 떡붕어가 서식하고 있는 저수지 다시 한번 찾아가고 있습니다. 기온도 떨어지고 그래서 물속 상황도 좀 좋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 가고 있는데 저수지 도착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하시죠. 아, 물이 솔찬히 빠졌네. 뭐요, 한 육십 센티미터 빠져버렸네. 더 안 나오겠는데 수심이. 아, 한번 해보자. 와, 벌써 뜨겁다.
아, 다행히 물은 좀 차가워졌네요. 그때는 많이 뜨거웠는데 다행입니다. 오전에 손맛을 좀 보면은 괜찮겠는데 물이 덮여지기 전에는 활동도가 좀 있을 것 같은데. 네, 오늘 사용할 찌입니다. 자, 예전에 많이 사용했던 무화작 옥자마 사용하겠습니다. 갈대 소재고 무크탑입니다. 빈바늘 목수 칠 목 따서 두 목이나 세 목 내놓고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크 일 점 이에 영 점 팔 테이퍼입니다. 네, 오늘 사용할 붕어밥입니다. 포테이토. 수심이 좀 얕고 하니까 집어제가 조금 들어가고 확산이 있는 좀 가벼운 포테이토 마슈당고 한 컵. 글루텐 그냥 있는 거 한 다 넣겠습니다. 한 오십이나 될 것 같은데.
네, 오 분 정도 놔뒀다가 물 좀 빨아먹고 나서 한 삼십 회가량 치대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따 물은 많이 차졌네. 이 주 전에는 뚝간테 여기 뚝바다가 있었는데 지금 수심이 이 정도 육십 센티미터가 빠졌습니다. 지금 보니까 와마 일 미터 한 오십? 아마 너무 많이 빠졌다. 환장하겠네. 물이 너무 많이 빠진다. 뭐야, 그래도 입질을 해. 근데 뭐야, 입질 해본다요. 뭐냐? 어처구니가 없네. 뭐마, 너는 뭐냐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야, 와마 자라 씨. 네가 왜 자라가 먹고 있네. <laughs> 나 참 미쳐버렸다요. 어떻게 좀 해야 되겠는데. 와, <laughs> 여러분 지금 이게 뭡니까? 네가 왜 거기서 나오냐. 와, 이거 씨, 빼줘야 되겠는데 바늘을. 이 새끼 지가 못 빼겠는데. 와, 포셉도 없고 씨. 바늘을. 알아서 가만히 있어봐. 야, 다리가 왜 걸리냐 또 씨. 우.
좀 중간으로 떼야지 파라솔을 뒤로 옮기겠는데. 우미 원마 잉어가 저렇게 큰 놈들이 상류에서 포진해 갖고 있네.
여러분, 포인트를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한 구십 가까이 빠져버렸네. 근데 이렇게 푹 빠져볼 줄 몰랐네. 일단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. 아.
네, 여러분, 지금 저기 상류 송시터 앞에서 하다가 지금 제방으로 한번 갔다가 제방 진입도 힘들고 또 저기 반대편도 한번 갔습니다. 근데 그쪽도 수심이 만만해서 얕을 것 같아서 지금 차가 최대한 진입한 데까지 진입을 해서 이쪽 돌무더기 앞에 앉았는데 수심이 좋습니다. 삼 미터입니다. 일단 자리 이동한 만큼 좀 보람은 있어야 되는데 채비와 장비는 처음과 동일하고요. 일단 수심만 한 삼 미터권 딱 재보니까 삼 미터 한 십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타이트하게 칠목 따서 두 목이나 내놓고 하겠습니다. 네, 좀 벌써 시간이 여기 여덟 시 십 분에 와가지고 첫 포인트에서 하고 벌써 열한 시가 됐습니다. 첫 포인트에서 한 밥 몇 번 안 넣는데 자라가 한 마리 나오고 수심이 그거 이 주 전보다는 너무 많이 빠져서 좀 낚시하기가 그래서 자리를 옮겼습니다. 좀 수심 깊은 데로. 이 자리는 지금 처음 앉아보는데, 자, 첫밥 들어갑니다. 자, 상황을 보면서 대류가 심하고 하면 찌도 좀 더 고픈 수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마, 대류가 이리 세냐? 그래, 십일 분은 좀 오버하고, 네, 바꾸겠습니다. 일루전 공방에 무크탑 사용하겠습니다. 빈바늘 목수 오목 내놓고 오목 따서 두 목이나 내놓고 하다가 대류가 심하면 오목 다 내놓고 하겠습니다. 푼수는 구 점 이 푼입니다. 여러분, 지금 건드림이 살짝살짝 나오고 있습니다. 떡밥 지금 뭐 아직 반도 못 썼는데 건드림이 나옵니다. 대류가 상당히 심한데요.
네, 한마디 남았는데 한마디를 쓱 꽂고 내려가네요. 과연 뭐냐? 네, 첫수 나옵니다. 와, 씨. 발갱이요? 와, 떡. 여러분, 떡. 와마. 사이즈 좋습니다. 와. 와, 사이즈, 씨. 와. 수심 깊은데. 야, 사이즈 보십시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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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알았어, 알았어. 떡 사이즈가 한 삼십삼. 네, 첫수 나왔습니다. 네, 한 번 더 연결해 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야, 첫 수는 일단 살려주고 다음 수부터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찌를 지금 거의 한 목이 나오니까 살짝 올려서 한 두 목이나 가까이 나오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울렁. 네. 우와, 살짝 움찔하네요. 와, 또 잉어인가? 잘못 걸렸나? 우와, 떡입니다, 여러분. 진짜 거짓말 같은 입질에 떡 나옵니다. 움찔. 정읍 정확히 열두 시로. 우와. 와, 이런 놈들이 움찔, 뭐, 바늘을 또 뱉어. 이거 저수지 붕어들은 바늘을 엄청 잘 뱉습니다. 야, 사이즈들이 전부 다 좋습니다. 삼십삼. 네, 두 번째 나왔습니다.
한 오 센티미터 가량 좀 띄워보겠습니다. 한 바늘 닫기 형식으로 가던가. 지금 뭐가 있긴 하는데 세게 강하게 입질이 안 들어온 것이 이놈들이 양반을 바닥에 붙여서 대류에 흐르니까 안 먹은 건지, 일단 바닥에서 지금 한 오 센티미터 띄우겠습니다. 찌는 조정을 했고요. 자, 한번 볼까? 띄웠으니까 삼목이나 이목에서 때려주겠지? 네, 방금 한마디 꽝 때려주네요. 네, 세 번째 나옵니다. 떡 사이즈들이 전부 다 준수합니다. 이야, 지금 바닥에서 오 센티미터 띄우니까 입질이 좀 경쾌하게 나오네요. 이야, 뭐 그리 째냐. 아따, 솔찬 힘 쓴다요. 이야, 떡 사이즈 보십시오. 와, 우미 나가보네, 씨. 와, 너와 아, 이야. 네, 오 센티미터 띄우니까 정확히 우미 정확히 바늘에 물고 나오네요. 입질도 좀 시원하고, 네, 어이구, 와따 힘세다. 네, 세 번째 나왔습니다. 네, 들어가.
주위에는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씨가 울렁울렁한 것이, 네, 방금도 살짝 밀어 올리다가 땅 때려주네요. 야, 이 고기들 힘이 장사입니다. 사이즈도 되지만, 이야, 최고 나가는 게, 이야, 저, 아, 이 녀석 어퍼컷인데, 이야, 오마씨, 나가. 야, 뜰채 뜬디 나가냐, 너? 와, 무겁다, 무거워. 와, 와, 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. 고기 체구가 다 좋습니다. 이야, 체구가 막 이빠이 빵빵합니다. 이야, 또 나왔습니다. 네 번째, 다섯 번째.
네. 네. 끔뻑 해주네요. 지금 목내림 도중에 두목에서 한번 끔뻑 했는데 좀 더 큰 아타리가 나오면 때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대떡 큰 사이즈들이 지금 날이 뜨거워서 그런 건지 잘 먹성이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습니다. 야, 씨. 힘 어마어마하게 쓰네. 아, 빨리 와. 이게 정읍이야. 아. 야, 사이즈 좋습니다. 이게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메! 한바트라, 씨. 나가도 살려줄 테니까 이따가. 야, 아이고, 아, 얼굴에 가만히 있어라 좀. 고기 힘이, 네, 여섯 번째 나왔습니다. 와, 음, 얼굴에 다 튀겨보네. 네네. 아, 때려줄 것 같은데 붕어들이 또 갑자기 어디로 가버렸냐? 네. 네, 여러분, 빡 때려주네요. 대류가 가는데, 조금 가는데 그래도 입질이 들어옵니다. 대류에 굳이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지금 힘을 와마 이상하더라, 빡 때리는 것이. 하... 영감님 하나 올라옵니다. 와마 올라와봐라. 한번 얼른 떠야지.
음이 끄집고 가지 말고 왜 안 올라오냐. 야, 벌써 해야 되겠네. 잉어도 때깔이 겁나 좋네. 왜 갑자기 어쩐지 붕어가 좀 빠진 것 같더라. 오, 너 와. 이제 공기 먹었지? 자, 너 들어오기만 해. 나 해줄게. 음에 튀어나가 보냐. 그냥 들어오면은 이따가 살려줄 건데, 씨. 팔 아프게. 땡겨, 땡겨, 땡겨. 됐어. 아, 팔 아파, 씨. 뭐야, 뱉어버렸어? 바늘도? 잘 뱉네. 네. 지금 이게 여덟 번째인가? 여덟 번째가 <laughs> 잉어입니다. 와, 힘 좋네, 고기들. 네, 여러분, 오늘 아침에 좀 일찍 나와가지고 집에 좀 일 좀 하고 하느라 여기 일곱 시, 여덟 시 한 십 분경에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상류 쪽에서 했는데 이 주 전보다 물이 한 육십 센티미터 빠져서 수심 저쪽 상류 쪽에 너무 수심이 안 나와서 같은 저수지에 좀 삼 미터로 들어왔습니다. 이 보시면 이렇게 지금 현무암 같은 독자가 이런 이쪽으로 왔는데 수심이 좀 깊을 것 같다 하고 이쪽으로 왔는데 막상 수심을 재보니까 삼 미터였습니다. 그래서 뭐 한 시간 정도 했는데 한 붕어 한 여덟 마리, 잉어 한 마리, 터진 거 두 마리. 그래서 한 시간 만에, 한 시간 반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. 좀 여러 마리 했는데, 그래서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한 구월 한 셋째 주, 넷째 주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곡식들도 배, 논에 있는 배들도 다 익어가고, 이제 저도 조금씩 이제 바빠지면서 거의 두 달가량 낚시를 못할 상황이 될 것 같아요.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. 또 영상 안 올린다고 이 새끼 올리다가 또 안 올리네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, 아, 이 새끼 또 바빠갖고 지금 못 올리고 있구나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마무리 하고요. 항상 낚시 가실 때 아직은 덥습니다. 물 충분히 마시고 저수지 가면 안전하게 낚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마무리하고 두 달 뒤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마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들어가십시오.